어서 오세요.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당신과 함께 매일 성장하는 일 센티미터의 진아입니다. 어, 나이가 들면 들수록 스스로 나 정말 괜찮다 라는 생각하시나요? 전 어렸을 때 엄마 나이쯤 되면 모든 걸 다 알고 되게 잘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. 어머, 그런데 <laughs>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다 잘하는 게 아니더라고요. 노력하지 않으면 어떤 것도 거저 잘 되는 건 없구나 라고 더욱더 느낍니다. 자, 오늘의 이야기, 세상에서 가장 쓸만한 건 나다. 자, 시작할까요? 살다 보면 굉장히 외롭고 쓸쓸해지고 또 비참해지고 이럴 때가 있죠. 제 경우는 상대에게 많은 기대를 했을 때 그런 느낌이 오더라고요. 아이에게 기대를 했는데 내 기대만큼 커주질 못하는 애들, 또 남편에게 많은 기대를 하고 그야말로 기대고 살았는데 어떤 보상도 오지 않았을 때 허탈감들, 이런 것 때문에 속상할 때가 되게 많았어요. 그럴 때마다, 사는 게 힘들 때마다, 주변이 풀리지 않을 때마다 제 가슴에 비석처럼 마음에 새긴 글이 하나 있답니다. 혼자서 중얼중얼 했던 말이 있어요. 이 세상에서 가장 쓸만한 건 바로 나다. 다른 사람이 아니라고. 이 세상에서 가장 쓸만한 건 애들도 남편도 아니라고. 그들은 그들의 쓸만함을 스스로 증명해야 하고 나는 나의 쓸만함을 내 스스로 증명해야 해. 과연 나는 쓸만한 나를 쓸만하게 만들면서 살고 있나? 아니면 쓸만한 나를 제대로 써보지도 않고 남을 써보려고 하면서 나의 모든 것을 채우라고 요구만 하며 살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반성을 많이 했죠. 이 세상에서 가장 쓸만한 건 나야 라고 생각했을 때 가끔 외롭고 고독하고 헉, 이걸 다 내가 해야 한다고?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. 그렇지만 쓸만한 나를 만들어 나가면서 계속 노력하다 보면 정말로 내가 쓸모 있는 사람, 정말 괜찮은 사람이 되어 있더라고요.
만약 요즘 살다가 갑자기 주변이 나에게 도움이 너무 안 되는 것 같아서 내 기대만큼 움직여주지 않는 사람에 대해서, 잘 풀리지 않는 인생에 대해서 원망하고 속이 상해서 쓸만한 나를 잠시 잃었던 적은 없나요? 내가 해체되는 느낌을 가져본 적 있으세요? 해체되지 마시고 다시 나 자신을 모아보세요. 그 잃었던 나 자신, 해체된 나 자신을 모을 때 쓰는 최후의 주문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아침마다 일어나서 혼자서 내 가슴에 얘기해 보는 거예요. 헉, 나야 나. 이 세상에서 가장 쓸만한 사람은 바로 나야. 고맙습니다.